자들이 아몬이 칼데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선 안 됩니다.
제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프로토스가 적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심해라.
갑니다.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누구도 네라짐의 소나기를 빠져나갈 수 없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녕들 하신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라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발견 탐지 필요함.
건설로봇 준비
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탈출 전술 비효율적임. 쉽게 저지됨.
책상 다리를 하고 편하게 앉으십시오. 숨을 들이쉬면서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우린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다 비켜. 막 따라오더라. 내가 타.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부르셨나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책상 다리를
화면 잡혔습니다.
뭔 일 있어요? 예, 예. 예, 알았다고요.
출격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수신 중입니다, 본부.
주목!
동맹이 공격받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대상이 움직이는 중 추적하겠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적이 무릎을 꿇었군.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뭐라고요?
알아듣는다.
근질근질합니다. 네.
말씀하십시오.
동맹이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아, 사령관님. 출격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네, 수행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단독 작전 맞습니까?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놈들이 차원호로 추가 왕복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왕복선이 모두 파괴했습니다.
매우 만족스러움.
전원 전투 위치로.
후방 지원 대기 중. 마음대로 하세요. 가자. 아이씨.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한치의 의심도 없었다.
무슨 일이죠? 예.
확실하십니까? 예, 대장님.
네. 시키면 해야죠.
동맹이 공격받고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전사들이여, 반드시 목표를 파괴하자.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으로부터 어찌 달아나겠는가.
에이, 깜짝이야. 예.
라저. 바라던 바입니다. 식은땀. 뭐라고요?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라저. 이동합니다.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책상 관리.
전진.
누가 호출하셨소?
뭐라고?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도망가게 둘 순 없지. 전투를 준비해라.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잘했다. 목표를 제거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상황은 어떻습니까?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수행합니다. 식은 죽 먹기죠.
누가 호출하셨소?
동맹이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이거면 충분해.
말해봐.
막 따라오더라. 내가 타도 되지? 강력한.
누가 호출하셨소? 아, 그렇소.
말씀하십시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우리는 어둠으로 장식된 방패다.
성능 좀 볼.
상황은 어떻습니까? 단독 작전 맞습니까?
주목!
누가 호출하셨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차원로 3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